안녕하세요. 경원테크입니다. 오늘은 볼보 06 3붐 차량에 설치된 회전암 프라임에 대한 영상입니다. 최근 회전 속도에 대한 문의가 있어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장비의 회전 속도부터 보시죠. 한 바퀴를 도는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겠습니다. 약 16초가 걸렸습니다. 이 차량의 회전 속도가 거의 공상급만큼이나 빠른 이유는 차주님의 요청으로 모터를 80cc로 장착했기 때문입니다. 모터 용량에 따라 회전 속도를 변경할 수 있다는 것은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습니다. 물론 회전 속도와 힘은 반비례하지만 모터 용량이 줄더라도 통상 작업상으로는 문제되지 않습니다. 모터는 50cc, 80cc, 100cc, 125cc까지 있으며 상담 시에 따로 말씀해 주시면 원하는 용량을 설치 가능합니다. 기존 암을 뛰어넘는 버켓 각도와 큰 암 각도는 물론 버켓과 적합하게 맞물리는 집게까지 회전뿐만 아니라 작업에서의 모든 기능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경원 회전암. 이제 여름이 되어 더운 날씨가 계속되어도 가족을 위해 일하시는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앞으로도 그런 여러분들의 작업에 보탬이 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